회색의 공장을 아름다움으로 물들이는 아름다운 공장 어워드. 여기 일하기 좋은 환경이 곧 기업 발전의 원동력이라 믿는 아름다운 공장이 있습니다.
먼저 직원들이 좀 편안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걸 만들고 싶었고, 회사의 건물이 회사에 만드는 제품과 이미지가 일치되어 가지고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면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회사 어디를 가도 나무와 꽃이 가득하고 아름다운 그림과 조각이 설치되어 있어서 또한 갤러리를 거니는 듯한 느낌이 들지요.
좋은 환경에 젊은 인재들이 함께 있으니 자연스럽게 사내 분위기도 좋아지고 일의 능률도 올라가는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기업 외관부터 내부, 그리고 복지 공간까지 근무 환경 자체가 좋아지니 사람들이 더 오래 근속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경영자의 열린 마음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직원들이 고용인이 아니라 같이 더불어서 살아가는 그 회사의 주인으로 이렇게 의식이 된다면은 경영주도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또 직원들도 거기에 맞춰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상호적인 작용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공장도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